다섯 번째가 가지치기를 잘해야 된대. 나무가 자란 대로 가만 안 두고 이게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수형을 미리 내다보고 전지작업 가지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는 철저히 가지치기를 해야 돼. 누구 술 사준다고 가고 영화 보러 간다고 가면 강남 금식기도는 올 수가 없어요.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목회를 하면서 뭐 친구 목사들한테 도움을 받으려고 내가 막 친구 목사님들 밥도 잘 사주고 다 쓰잘데없는 짓이요. 내가 다음에 쫓겨나면 그 친구 목사가 내 앞길을 도와줄 것 같지만 말라고 쫓겨날 생각을 하고, 쫓겨난 뒤에 목사님한테 밥 얻어먹으려고 말라고 그딴 생각을 하고, 그 부질없는 생각이라니까요. 지나친 친구관계, 지나친 인간관계는 신앙의 해악입니다. 주만 바라보고 살아가면 돼요. 사람들의 도움을 거절하세요. 사람들의 도움을. 나는 인간들의 도움 안 받는다. 하나님 도와주시든지만 꽉 지키라고 막. 그러면 안 죽어. 제가 살아보니 그래. 살아보니까 요 사람 밥 좀 사주고 저 사람한테 알랑방구 끼가지고 인간관계 복잡하게 나누고 내가 어려우면 도움 받으려는 그게 철저히 불신앙이에요. 너무도 인본적인 생각이에요. 어떤 면으로는 친구도 필요 없습니다. 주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게 목사지, 목을 걸고 살아가는 게 목사지. 목사가 친구 좋아하고 사우나 다니고 개뿔. 내 쫓겨나면, 교회 쫓겨나면 그 친구가 내 앞길 책임 못 집니다. 죽어도 주님만 바라보고, 내가 이 교회에서 목회하다 막 확 죽어버리다 그러면 절대 안 죽어. 여러분 목사님 맨날 새벽 기도하고 맨날 철야하고 막 교회에서 나를 위해서 맨날 울면 교인이 한 명밖에 없어도 그 목사님이 굶어 죽게 놔둘까요? 보리쌀에도 하나 동사무소 얻은 구제헌금으로 받은 밀가루도 한 포 갖다 줄까요? 안 갖다 줄까요? 저는 생각에 우리가 주의 일을 하다가 굶어 죽는 법은 없어. 잔머리 굴리다가 직계에 지가 넘어지고 인간적인 방법을 써도 하나님 앞에 미움받아 그렇지. 쓰잘데없는 인간관계, 친구 좋아하는 짓을 걷어치우세요. 금년 한 해 동안 사람 앞에 가서 굽실거리고 사람 앞에 가서 수다 떨고 사람 앞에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인맥을 구축하려고 꿈도 꾸지 마세요. 그 자체가 불신이고 그 자체가 신앙이 빵꾸나는 거죠. 그 자체가 인본적이고 그 자체가 더러운 짓이에요. 제가 살아보니까 그래. 같은 동역자들 사이에 욕 하나 더 먹으려고, 목사님들 세계에서 욕 하나 먹으려고 다 믿음 없는 짓이더라고요. 사람이 뭐라 하든지 하나님 앞에 코람되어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되는 것이지. 제가 살아보는 게 용서하시고 들었어요. 제가 살아보면서 느낀 게 그거예요. 인간관계 쫙 깔아놓고 밥 사주고, 여러분 어려움 땀 당하니까 밥 얻어먹으면 그 새끼가 제일 지랄하더라고요.
동족의 고통이라고. 동역자가 제일 나를 잘 아니까 나한테 대한 소식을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그 새끼야. 사람 의지하지 마세요. 사람 자랑하지 마세요. 인맥을 자랑하지 마세요. 믿음의 용사들은 철저히 왕따를 당하고 외톨이를 자처하면서 세상 줄 다 끊고 그때 주님이 역사를 하시는 것이지. 가지치기를 하라니까요. 쓰잘데없는 인간관계를 끊으세요. 수다 떨고 커피 마시러 뭉쳐다니고, 자기야 여기 청평 넘어가는데 수제비 맛있는 데 있어. 자기야 애인 하나 소개해줄까. 그런 년들 만나지 마세요. 평생 재수 없습니다. 목사가 재수 없다 소리하면 안 되지만 재수가 없는 걸 어떻게 알습니까? 친구 따라 강남 간다니까요. 은혜를 체험하고 은혜를 사모하고 그런 사람을 가까이 해야 되지. 세상 풍조를 따라가고 무슨 이상한 얘기에 관심이 많고, 너 그거 아직 모르나? 엄마야 나 처음 들었다. 엄마야 우리 목사님 그렇나? 그러면 은혜가 안 된다니까. 맨날 교회 떠돌아다니면서 나중에 자식들이 문자. 저희 교회 어떤 집사가 온 교회를 떠돌아다니다 우리 교회 왔어. 근데 정작 애들이 안 와. 왜? 맨날 엄마가 밥 먹으면서 교회 욕하고 맨날 목사님 욕하고 그런 교회 내가 왜 다니냐는 거예요. 엄마가 교회에 떠돌아다니고 몇 년 떠돌아다닌 사이 애들이 신앙 다 팔아먹고 애들이 교회를 안 오더라고요. 엄마 아빠가 방황하는 건 둘째 문제고 자식들이 영 하나님을 떠나버린대. 그 책임을 어떻게 지려고? 문제가 없는 데는 없어요. 문제를 문제 삼지 말고 기도 제목을 삼으면 썬무리가 단물되고, 여기에 농부라는 존재는 철저히 미련 없이 싹둑싹둑 잘라버린다니까요. 이 가지치기라는 내년에 개판이요. 담화가, 담화 알아요? 과일이 꿀단한 게 달려야 되는데 지불할 만한 게 달린다니까. 가지치기를 안 하면. 가지치기 몰라요? 전지작업 몰라요? 농부, 농부, 군인, 군인, 선수의 세 사람이 은혜 속에서 강한 사람은 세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금년에 자식 농사를 어떻게 할 겁니까? 전도 운동을 어떻게 할 것입니까? 운동은 전도 운동, 기도 운동, 말씀 운동. 저희 교회가 연말에 보니까 성경을 천이백팔십 독을 했더라고요. 성도들이. 성도들이 제일 많이 본 분은 한 사람이 오십 독을 했어요. 오십 독을. 연말에 다 시상하고. Back to the Bible. 성경 속에 답을 찾고 약을 찾고 길을 찾고 복을 찾아야 됩니다. 세상이 이 말 듣고 이리 가고 저 말 듣고 저리 가고 일리는 있는데 진리가 아닌데 따라다니면 안 돼요.
오늘 성도들이 너무 인간관계가 복잡해. 성도들이 너무 자랑할 게 많아. 내가 봤을 때는 스마트폰만 봐도, 친구들 수다만 들어도, 커피만 마셔도 하루가 금방 지나가. 그딴 허접한 일을 신변 잡기를 끊어버리세요. 핵심 가치를 붙잡고, 신앙의 기초 본질을 붙잡고, 기도, 찬양, 말씀, 전도, 그쪽으로 나가야 내가 살고 정신이 온전해집니다. 은혜 안에 강한 여러분들 되셔서 이 한 해를 세월이 지나고 지금까지 지내온 거 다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항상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지. 주님 손에 붙들릴 때가 가장 안전하고, 주님이 인도하실 때가 최고고, 이 한 해 동안을 은혜 속에서 충분히 감당하는, 자식 농사 감당하고, 영적인 전투를 감당하고, 메달을 얻기까지, 면류관을 받기까지, 면류관을 뺏기지도 말고 촛대를 뺏기지 말고 축복권을 뺏기지 말고 주님 다시 오실 때 도도히 붙잡고 나가는, 그렇게 농사라는 수고하는 농부, 땀 흘림이 없이는 성공이 없고, 눈물의 기도가 없이는 응답이 없고, 피 흘림이 없이는 사함이 없는 게 세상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자식 농사, 건강 농사, 전도 농사, 전도 운동 다 똑같은 얘기라는 거예요. 모든 건 전쟁이에요. 이 세 가지 저는 은강삼자, 제가 이렇게 제목을 적으려고 그래요. 그래 제목을 적으면 원장님 잘 못 알아들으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은혜 속에서 강한 세 사람을 은강삼자, 제가 이렇게 적었다니까요. 중국 저것들은 무조건 내자로 해요. 조강지처, 동방불패, 동사무소 방위는 <clears throat> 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laughs> 동방불패. 유태인들은 토라, 탈무드, 미드라시 말씀을 잘 가지고 성공한 거고, 중국 사람들은 사자성어, 고사성어를 가지고 중국 사람들은 성공했다고 그랬잖아요. 이 제목을 내자라면 삼강 아니지, 은강삼자, 은혜 속에서 강한 세 사람. 여러분 그런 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두 손 바짝 들고 나갑시다. 주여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 속에서 강하고 담대한 사람 만들어 주시옵소서. 한 해 농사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자식 농사 감당하게 주시고, 건강 농사, 전도운동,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촛대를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면류관을 얻기까지 주님 앞에 주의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연약한 것 많사오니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삼창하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